시청자 여러분, 우리 미안이가 이제 막 새끼를 낳네요. 자, 열심히 빨아주네요. 아이고, 5마리를 낳습니다. 지금 세상에 나온 지 약 한 2시간 정도 됐네요. 이 녀석이 모성애가 강해가지고 잘 보여주지도 않으려고 그래요. 아, 이 녀석. 한번 보자, 아저씨가. 한번 볼게. 한번 보자. 한번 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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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 아이고, 요렇게 됐네요. 어디 갔냐? 보자. 보자, 자. 아이고, 자. 아, 냐옹, 자. 냐옹, 자. 자, 냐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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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냐옹. 아저씨하고 잘 친해야 돼, 임마, 앞으로. <laughs> 여보가 안 칼진대요, 새끼들이. 만지니까 그냥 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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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깽 하네. 보자. 애기, 애기, 애기 났어, 애기. 애기, 애기, 보자. 애기. 애기, 냥냥냥, 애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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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기. 미안이 애기. 이 미안이 애기. 아이고, 미안이 애기. 미안이 애기. 아이고, 요거만 합니다, 요거만 해. 딱 지 새끼만 하네, 지 새끼. 아이고, 자, 아, 아이고, 아이고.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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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자, 자, 이제 방해를 그만해야 되겠네요. 자기 집으로 이제 넣어야 되겠습니다. 미안이가 자꾸 쳐다보고 있으니까요. 자, 또 이 녀석들 커가는 모습이 또 여러분들하고 같이 또 보게 되겠네요.
어제 태어난 애들입니다. 5마리인데요. 우리 미안이 새끼입니다. 아이고, 또 이거 참 노루모이샌이 걱정입니다. 얘들 때문에. 자, 어제는 건강하게 잘 자라줬으면 좋겠네요. 지금 지 어미는 밖에 나가서 밥 먹고 있습니다. 어제 해놓고 어제는 아무것도 안 먹고 오늘 나와서 처음 먹네요.